이 시점에서 미국에서 또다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가장 최근의 비극은 지난 토요일 텍사스주 앨런에서 한 총잡이가 아울렛 몰에서 쇼핑객들에게 총격을 가했을 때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상점, 은행, 파티, 학교, 예배 장소, 심지어 자신의 집에서도 단순히 그들의 삶을 영위하는 사람들에 대한 또 다른 끔찍한 공격이었습니다. 모든 촬영 후에 정치적 의식은 같습니다. 총기법을 완화하고자 하는 운동가들에게 당을 이용한 공화당원들은 희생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정신 건강 위기에 대해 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민주당은 더 많은 총기 규제와 몇 초 안에 다수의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신속한 공격 무기 금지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 끝없는 죽음의 순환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요? 또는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미국인 대다수가 총기법에 대한 일종의 개혁을 선호함에도 불구하고 정치 시스템이 단순히 너무 교착 상태에 빠진 것입니까? 한편 CNN의 "Guns in America" 부서의 3명의 전문 기고자들에게 최근의 공포와 총기 정치의 상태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 물었습니다. 제니퍼 매시아는 미국의 총기 폭력 전염병을 다루는 독립 뉴스 운영 기관인 더 트레이스의 선임 뉴스 작가입니다. 한편 총기 옹호 텍사스주의 일부 주 공무원들은 총기법이 엄격한 자유주의 주에서도 대량 총기 난사가 발생하기 때문에 더 많은 제한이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이 사실입니까? 우리가 올해 초에 캘리포니아의 몬테레이 공원과 하프 문 베이에서 봤듯이 총기 규제가 엄격한 주에서 대량 총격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총기법이 가장 느슨한 주들은 여전히 총기 사망률이 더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CDC 수치에 따르면 총기 사망률이 가장 낮은 주는 매사추세츠, 하와이, 뉴저지, 뉴욕 및 로드아일랜드이며 캘리포니아는 8위입니다. 그 주들은 모두 총기 소유자 면허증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당신이 총기를 사기 전에 면허증이나 허가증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는 일반적으로 철저한 신원 조사, 법 집행 기관과의 인터뷰, 인물 소개, 총기 의무 교육 및 지문이 포함됩니다. 구매 허가라고도 하는 총기 소유자 허가는 총기 사망을 줄이는 데 가장 효과적인 정책으로 간주됩니다. 한편 총기로 인한 사망자가 가장 많은 주는 어디입니까? 총기 사망률이 가장 높은 주는 미시시피, 루이지애나, 뉴멕시코, 앨라배마, 와이오밍이고 텍사스는 28위입니다.
뉴멕시코를 제외한 모든 주 텍사스 포함는 총기 소유자가 공공장소에서 은폐된 총기를 소지하기 위해 면허를 따거나 훈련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무단 휴대를 제정했습니다. 현재 27개의 허용되지 않는 휴대 상태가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국가가 은폐된 휴대 요구 사항을 완화한 후 총기 폭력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존스 홉킨스 블룸버그 공중보건대학의 지난해 연구에 따르면 34개 주에서 은폐된 휴대 제한을 완화한 후 첫 10년 동안 총기 폭행의 평균 비율이 5% 증가했습니다. 미주리 주에서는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사례 연구를 제공합니다. 2007년까지 매사추세츠, 캘리포니아 및 기타 12개 주와 같이 총기 구입 허가를 요구했습니다. 구매 허가가 폐지된 후 5년 동안 살인율이 14% 증가했다는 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주리 주는 2017년 총기 소지 금지를 제정하면서 총기법을 더욱 완화했습니다. 2019년 캔자스시티 스타는 미주리 주에서 구매 허가를 없앤 2007년 이후 미주리 주의 총기 사망률이 58% 증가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편 미국은 다른 나라들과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결론 총기 폭력의 측면에서 당신은 텍사스에 있는 것보다 캘리포니아 가까운 캘리포니아에 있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하지만 캘리포니아에 있는 것보다 다른 나라에 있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그것은 UCLA 법학 교수인 애덤 윙클러의 말을 인용하자면 캘리포니아는 미국에서 가장 엄격한 총기법을 가지고 있지만 산업화된 세계에서 가장 느슨하고 가장 관대한 총기법 중 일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아직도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강력한 총기법은 여전히 캐나다, 영국, 일본, 스위스 또는 이스라엘의 총기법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나라들은 총기 소지를 허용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조심스럽고 심사 과정은 수개월 동안 지속됩니다. 비교할 수 있는 유일한 시스템은 뉴욕 경찰이 감독하는 뉴욕시의 총기 허가 절차입니다. 한편 아베네 클레이튼은 가디언지의 미국의 총과 거짓말 팀의 수석 기자입니다. 텍사스 관리들은 쇼핑몰에서의 총기 난사 사건에 대해 많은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제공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저는 텍사스와 확고한 총기 권리와 수정헌법 제2조 보호자인 대부분의 공무원들이 이번 주말에 목격한 총기와 폭력 사이에 거리를 두기 위해 초과 근무를 하고 있으며 매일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